페페로니 지수로 알아보는 나의 성격 타입은? 유럽에서 유래한 매운 고추인 페페로니는 그 특유의 매운맛으로 유명합니다. 이런 고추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페페로니 지수는 사람들의 공격성과 활발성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이 지수는 다양한 상황에서 사람들의 행동 방식을 48가지 문항을 통해 파악하는데, 이는 사회에서 생존하기 위해 지나치게 온순한 사람부터 지나치게 권력을 추구하는 권력 욕망자까지 5가지 인간 유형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문항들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성향을 알 수 있고, 이는 다양한 사회적 상황에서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을 설명합니다. 과거에는 공격성이 부정적인 특성으로 여겨졌지만 요즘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절한 상황에서 공격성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은 성공을 거두는 추세입니다. 이는 단순히 공격적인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올바르게 활용할 줄 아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즘에는 전문적인 업무 능력만이 아니라 강인한 결단력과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행동 능력이 성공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페페로니 지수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는 데 새로운 기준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페페로니 지수 테스트. 다음의 문항을 읽고 자신에게 해당하는 문항의 개수를 세어보세요. 나는 겸손하거나 순종적인 행동을 과도하게 중시하지 않는다. 나는 너무 고민하기보다는 냉철하게 상황을 판단한다. 나는 용기와 결단력이 있고 강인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나는 한탄하거나 불평하는 습관이 거의 없다. 나는 내가 맡은 일을 훌륭하게 처리하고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나는 상황이 확실히 유리할 때만 힘겨루기에 돌입한다. 나는 직장에서 불만을 품거나 패배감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나는 나쁜 소문이 퍼질 경우 즉각 대응 전략을 마련한다. 나는 비판해야 할 일이 있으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더라도 분명하게 잘못을 지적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이 위협을 느낀다 해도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나는 친절하면서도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동료가 되길 원한다.
내가 동료들의 약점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위급한 상황에서 그것을 활용하기 위해서이다. 나는 내가 제안한 아이디어를 실행시키고자 하지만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이 희생되더라도 감수한다. 나는 내 지적 능력을 은근히 암시하는 경향이 있다. 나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나는 나의 잠재력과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노력한다. 나는 실패에도 불구하고 계속 노력한다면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다. 나는 이를 신속하게 처리하는 것을 중요시한다. 나는 열심히 노력하면 행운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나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바라본다. 나는 날카로운 행동을 선호한다. 나는 주변의 관심을 끈 적이 여러 번 있다. 나는 직장에서 너무 사랑받고 싶지 않다. 다른 사람들의 존중만으로 충분하다. 나는 파렴치한 행동에 단호하게 반대한다. 나는 싸움에서 패배한 상대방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지 않는다. 나는 어려움을 겪을 때 나를 도와준 사람들을 잊지 않는다. 나는 직장 내 어느 부서가 누가 내게 위협이 될 수 있는지 고민해본다. 나는 직장 내 인간관계에 신중한 태도를 취한다. 오늘 친절한 사람이 다음 날에는 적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나는 누구나 믿는 것은 순진한 행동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누구나 믿고 싶은 마음이 있다. 나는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가지고 있다. 나는 언어적인 공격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나는 선한 목적을 위해서는 내 의사를 강하게 주장하고 싶다. 나는 상처를 감수할 수 있는 강한 내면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신이 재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네트워크 구축에 시간을 투자한다. 나는 도움을 기대하기 어려운 동료들이 누구인지 알고 있으며 이 사람들을 예의주시한다. 나는 신뢰도 좋지만 통제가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권력을 즐긴다. 나는 자신과 타인에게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다. 나는 위계 질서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나는 위험한 상황을 감지하고 즉각 대응할 수 있다. 내 주위의 사람들은 나와 싸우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나는 성공을 약속해주는 새로운 전략을 세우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상대방의 공격을 허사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상대방의 약점을 파악해서 공격 상황에 미리 대비한다. 나는 압력을 행사할 수도 있다. 나는 성격이 급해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나는 권력을 갖고 싶어 한다. 평가 결과. 당신에게 해당하는 문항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평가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0개. 당신은 무척이나 부드럽고 엄청나게 친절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격 특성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용당할 정도로 과하게 착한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당신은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당신과 비슷한 사고방식을 가진 동료를 찾고 있습니다. 당신은 상당히 많은 업무 부담을 갖고 있지만 그 대가로 칭찬을 받기보다는 비난을 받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당신은 자신의 성향에 맞지 않는 페퍼로니 전략을 따르지 않고 있으며 그것은 당신이 더 나은 도움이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동료를 찾기 위함입니다. 1에서 15개. 당신은 중간 정도의 매운맛을 가진 사람으로 친절함과 적절한 수준의 성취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믿음직한 동료로 평가되지만 조금 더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가 부족해 보입니다. 이는 당신이 직장에서는 안전한 선택으로 여겨지지만 승진 기회를 놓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현재 상태에서 만족스럽다면 페퍼로니 전략을 배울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16에서 25개. 당신은 상당히 매운맛을 가진 사람으로 페퍼로니 전략을 받아들일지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당신이 목표를 위해 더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성격은 때로는 팀 내에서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으므로 이것을 조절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26에서 40개. 당신은 아주 매운맛을 가진 사람으로 지금의 상태가 꽤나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당신은 권위를 가지고 있는 동시에 따뜻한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팀의 조화를 이끌기도 하고 동시에 본인의 이익을 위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능숙합니다. 당신에게는 현재의 상태가 최적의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41에서 48개. 당신은 무척이나 매운맛을 가진 사람으로 너무 많은 권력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더 평화로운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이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강력한 성격으로 인해 팀 내에서 동요가 발생할 수도 있으며 당신의 행동은 사적인 관계를 망치기도 합니다. 적절한 조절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